사랑의 콜센타 정동원이 청청 패션으로 학창시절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팔십 년대 하이틴 스타 특집을 선보입니다. 오는 오일 방송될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삼십일 회에서는 톱식스와 하이틴식스가 팔십 년대 하이틴 스타 특집에 돌입, 치열한 승부와 흥 폭발 무대를 넘나드는 흥미진진한 대결을 펼칩니다. 무엇보다 정동원은 팔십 년대 하이틴 스타 특집을 맞이해 그때 그 시절로 과거 여행을 떠난 듯 빨간 목폴라부터 뿔테, 땡땡이 손수건까지 팔십 년대 아이템을 장착한 청청 패션을 완벽 재현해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팔십 년대를 뒤흔들어 놓았던 댄싱머신 박남정과 떠오르는 댄스 신동 정동원이 세대를 뛰어넘는 즉석 댄스 배틀을 펼쳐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먼저 박남정은 톱식스를 기선제압하기 위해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여 감탄을 이끌어냈고, 이에 질세라 정동원도 절도 있는 각기부터 박남정의 춤을 응용한 동작으로 맞대응했던 터. 본격적인 데스매치 전부터 신경전이 후끈 달아오른 가운데 과연 세대를 초월한 정동원과 박남정의 댄스 배틀의 승자는 누가 될지 궁금증을 돋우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시청자분들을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게 만들 팔십 년대 명곡들의 향연이 펼쳐질 것이라며 숨막히는 명승부 속에서 느끼는 전율과 너나 할 것 없이 흥을 폭발시키는 톱식스와 하이틴식스의 텐션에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삼십일 회는 오는 오일 밤 열 시에 방송됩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